저는 끝인사 좀 하고 들어갈게요.
어, 저 다시 나, 나와요, 여러분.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여기서 기다리고 계시면 네네네.
집에 가시면 안 돼요? 아, 여기서 네, 알겠습니다.
자, <laughs> 원음방송 특집 공개방송 성남시민과 함께하는 원음음악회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무대는 진짜 여러분이 챔피언이셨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끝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김수찬 씨의 무대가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신나게 즐겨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원래 바로 나와야 되는데 제 이름 연호하는 걸 한번 더 듣고 싶어서. 김수찬 하면 또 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비가 오면 살짝 사람이 좋은 의미로 약간 미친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어요? 네! 신나는 곡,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곡. 물론 앉아 계시지만 여러분들 살짝 이렇게 힘드시면서 요즘 여자 요즘 남자라는 곡 다들 아시죠? 아시죠?
네!
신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요즘 여자 요즘 남자 가겠습니다.